안녕하세요, 까숑입니다. 제가 오늘은 글러브 언박싱 영상을 원래는 준비를 했었는데 영상 찍으려 한 거를 까먹고 제가 이미 <laughs> 뜯어버렸어요. 성격이 급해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언박싱 비스무리한 영상과 리뷰 영상이 되겠습니다. 글러브는 페어텍스 글러브고요. 올 때 이런 박스에 담겨서 왔어요. 박스 자체도 너무 예쁘죠? 그리고 저는 몰랐는데 밀리터리 에디션인가 봐요. 그래서 이런 편지가 <laughs> 같이 왔습니다. 막 디어 솔저 이래가지고 너는 막 이 글러브를 위해 막 선택되었다 막 이러면서 막 top secret 이런 거 써있는 <laughs> 이런 편지를 받아보실 수 있고요. 또 2차 당황했던 거, 이런 군번줄이 같이 옵니다. 그래서 <laughs> 페어텍스 FD 막 이런 식으로 써있는 군번줄이 사실 예쁘긴 예쁜데 어디다 써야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군대도 안 갔다 왔는데. 페어텍스는 컨셉이 굉장히 진심이다. 글러브 보여드리면 짜란! 이렇게 생겼어요. 저는 요 색깔도 너무 예뻤고 제가 원래 카키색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런데다가 요 부분이 너무 예뻤어요. 이 빈티지한 디자인. 그리고 요 페어텍스 로고 밑에 Made in Thailand 이런 식으로 조그맣게 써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생겼다. 이거는 12온스짜리예요. 그래서 그냥 8온스짜리를 사면은 12만 5천원인데 이거 온스가 올라갈수록 금액이 추가가 돼서 8,000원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13만 3,000원인데 500원 할인받아서 13만 2,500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고요. 껴보면 맨손으로 꼈을 때는 지금 딱 좋아요. 그런데 제가 체육관에서 핸드 랩을 하고 꼈더니 조금 되게 여기가 빡빡하다 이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근데 저는 막 쥐가 날 것 같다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저희 체육관 형님 한 분은 페어텍스 글러브만 끼면 쥐가 나서 못 낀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손이 많이 두껍고 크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불편하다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 생각에 이게 지금 가죽으로 만든 제품이라서 아마 손에 맞게 땀 흘리고 이러면 굉장히 좀 길이 들여질 것 같아요. 12온스인데 그렇게 많이 두껍다라는 느낌은 없고요. 그렇지만 주먹 보호는 충분히 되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빵빵해서. 이거 끼고 미트 치고 샌드백 치고 해봤는데 타격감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뭔가 이렇게 쫙쫙 감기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저희 체육관은 스파링을 할 때 MMA 스파링을 하면 그 체육관에 구비되어 있는 그 오픈 핑거 글러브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그걸 끼고 하기 때문에 이걸 끼고 스파링을 할 일은 그렇게 있을까? 스파링을 하더라도 저희 체육관은 거의 얼굴을 때리지 않는 형태로, 때리더라도 그냥 톡톡 치는 형태의 아주 아주 소프트한 스파링만 하기 때문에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MMA 스파링을 이걸 끼고 한다라고 하면은 아마 조금 불편하지 않을까, 상대방 겨드랑이나 이런 데 이게 꼈다가는 절대로 안 빠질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아주 소프트 스파링까지는 오케이고 MMA 스파링은 조금 불편할 것 같다. 이게 제 느낌입니다. 이제 운동을 시작하시는 초보분들이라면 노바복싱 글러브가 가성비도 좋고 무난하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완전 초보시다 하시면 노바복싱 글러브 추천드리고요. 저는 좀 이제 예쁜 글러브를 사고 싶다 이런 욕심에 이거를 한번 사봤습니다. 페어텍스 글러브는 처음 껴보는 거라 저도 조금 써보면서 이제 더 감을 익혀야 될 것 같아요. 그 외에 이 글러브 사용감에 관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 밑에 달아주시면 제가 다 답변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이거 끼고 체육관에 가서 미트도 쳐보고 샌드백도 쳐보고 하겠습니다. 그럼 이따 만나요. 오늘로 세 번째 끼고 미트 쳐본 건데 첫날 엄청 빡빡해서 손이 아팠던 게 오늘은 많이 부들부들해져서 별로 안 아팠어요. 그래서 이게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 같고 앞으로 좀만 더 끼면은 엄청 편해질 것 같습니다. 되게 금방 길드는 것 같아요.